현재 리플의 기관 투자자들 매집세가 강력한 상황입니다. 블랙스완 캐피탈의 공동 창립자이자 암호화폐 분석가인 반데 알자라는 리플과 스텔라루멘 투자자들에게 장기 보유 전략을 강조하며 현재 시장은 매집 단계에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분석에 따르면 리플은 현재 상대강도 지수 알에스아이를 사십일을 기록하며 매도 압력을 받고 있지만 이는 오히려 포물선형 랠리를 놓치기 전에 나타나는 전형적인 항복 신호라고 해석했습니다. 또 다른 암호화폐 분석가 이그레그 크립토는 리플은 최근 삼 개월 연속으로 피보나치 일 점 영 수준 이상에서 월간 종가를 형성했으며 이는 강한 매수세를 나타낸다고 분석했는데 단기적으로 피보나치 수준이 일 점 이삼육을 돌파할 경우 강력한 상승세로 접어들어 리플의 가격을 십 달러, 한화로 만 오천 원까지 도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가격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상승 흐름의 시점이 중요한 상황인데요. 최근 들어 에스이씨의 규제에서 벗어난 리플이 이티에프 실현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장기적으로 기관들과 투자자들의 많은 매수세가 예상되는 만큼 다가오는 사월과 오월이 리플의 분기점이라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리플을 이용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구상해야 하는데 그에 관련된 이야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현재 리플의 상황은 꽤 좋은 상황입니다. 현재 상대강도 지수인 알에스아이는 매도 압력을 받고 있지만 반등 가능성 역시 충분히 높은 상황이고 리플의 향후 전망 역시 매우 좋은 편이라 이 분기 실적 예상도 십 달러까지 전망되는 상황인데요. 단순히 지표적인 분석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호재도 존재하는 상황입니다. 연간 매출 십조 원에 달하는 일본의 거대 부동산 기업 오픈하우스 그룹이 주거 및 상업용 부동산 구매에 리플, 도지, 솔라나 결제를 허용하기로 밝히면서 투자자들의 리플 활용도가 높아졌는데요. 이번 결정은 고가의 부동산을 암호화폐 대중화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전략으로 보이는 상황인데 고객들은 콘도, 주택, 아파트 등을 구매할 때 기존 법정화폐 환전의 번거로움 없이 리플로 직접 결제할 수 있게 됩니다. 리플 투자자들은 이번 결제가 국경 없는 결제를 목표로 하는 브릿지 자산으로서 리플의 잠재력을 보여준다고 평가하는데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치 저장 기능과 달리 리플은 기업 채택을 통한 실질적인 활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의 낮은 유동성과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암호화폐 시장의 특성이 충돌할 수 있으며 소유권 이전에는 여전히 기존 등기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효율성의 문제로 인해 당분간 오픈하우스 그룹의 호재는 리플의 가격에 직접적인 요소로 작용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결국 리플의 가격을 직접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요소는 리플의 이티에프 신청과 미정부의 리플 전략 비축자산 공식 채택인데 이 두 가지 요소가 실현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리플의 향후 가치가 크게 달라지게 됩니다. 이미 리플의 이티에프는 미국 내 여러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신청하는 상황이며 여러가지 조건을 따져보아도 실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향후 리플의 이티에프 실현 가능성은 매우 높을 것으로 판단되는데요. 아직까지는 트럼프가 리플을 전략자산으로 인정할지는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트럼프가 현재는 비트코인만을 공식 전략자산으로 인정하고 있지만 미국의 향후 경제체제를 유지하고 무역으로 흑자를 발생시키기 위해 은행 간의 잦은 거래가 예상되는 만큼 국경 간 결제 수단에 최적화된 리플을 가교 통화로서 채택할 확률이 매우 높은 상태인데요. 현재 미국의 여러 기업들 또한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레이스케일, 나스닥을 포함한 열여덟 개의 기업들이 이미 리플의 이티에프를 신청한 상황입니다. 넥라인 지지선을 돌파하여 강세 추세에 접어들고 있는 리플은 에스이씨 소송 철회와 더불어 미국 내 대형 기관들의 지원을 받으면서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확대될 수 있다고 전망이 되는데, 이로 인해 리플은 이천이십오 년 올해 안으로 이십 달러까지 상승할 전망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 연준의 기존 금리가 동결되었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전반적으로 반등하면서 토큰 출시가 촉진되고 on-chain 활동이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코인 시장의 시총이 역대 최고가인 사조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글로벌 금융시장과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면서 리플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시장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지만 하염없이 기다릴 순 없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어떤 테마들이 어떠한 위주로 움직이는지를 봐야 하는데요. 가장 대표적으로 미 월가에서 비트코인의 삼월 약세 이후 이 분기에 강력 반등을 전망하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이 분기 열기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업비트 또한 최근 들어 신규 코인 상장을 연달아 하고 있죠. 이 분기는 특히나 신규로 상장되는 코인들이 많아지는 시기이며 작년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시행 이후 조금씩 바뀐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발표가 되고 있고 상장 시 높은 반등을 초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우선 알트코인 거래소 상장 여부를 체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상장 여부 체크가 무슨 의미인지 간단하게 하나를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바이낸스 상장 가능 여부를 체크할 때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하고 있는지 체크를 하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바이낸스 랩스 포트폴리오를 보면 상대적으로 바이낸스 랩스가 투자한 프로젝트들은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젠트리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가 투자했지만 바이낸스의 상장이 아직 안 된 코인입니다. 그래서 추후에 젠트리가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거래소 상장 가능 여부도 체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 상장 메타는 항상 찾아오는 게 아니라 아주 가끔 특정 시기마다 찾아오고 다양한 패턴으로 상장 메타가 찾아왔습니다. 다양한 패턴이 무슨 의미냐면 이천이십 년도에는 인도네시아에서 아이이오를 진행한 알트코인들이 국내 업비트 상장으로 이어지면서 업비트 상장 메타가 찾아온 적이 있는데요. 간단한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바이누나 현재 엄청난 급등을 이어가고 있는 신규 밈코인이나 누구나 알고 있는 현재 상위 암호화폐에 남아있는 코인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이천이십 년도에 상장을 했었죠. 그리고 작년 하반기에 바이비트 선물 상장된 종목들이 바이낸스 선물 상장으로 이어지면서 바이낸스 선물 상장 메타도 찾아왔었습니다. 이처럼 과거 알트코인 상장 메타가 찾아왔을 때 특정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 최근 들어 국내 거래소에서 지속적으로 알트코인 상장을 시킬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현재 제가 국내 거래소 상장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을 어떤 방식으로 체크했는지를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이야기할 내용은 완전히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 또한 절대적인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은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대형 거래소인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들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 중 하나인 빗썸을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저는 가능성 있는 알트코인을 발굴할 때 브리또를 참고하는 편입니다. 브리또는 빗썸 자회사로 로톤다가 운영하는 암호화폐 월렛 플랫폼인데, 브리또 파트너십을 맺은 프로젝트나 또는 브리또 플랫폼에서 소개한 알트코인들이 추후에 빗썸 거래소에 상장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작년 하반기에 브리또 익스클루시브에서는 유명한 프로젝트를 알려주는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작년에 브리또 익스클루시브의 일루비움 코인, 렌더 토큰, 미나코인, 오디우스, 라디언트 캐피탈을 소개를 했는데 소개된 이후에 시간이 지나서 전부 빗썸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사례를 보면 브리또에서 연관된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추후에 빗썸에 상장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브리또 플랫폼을 통해서 빗썸 상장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현재도 브리또 플랫폼을 확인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브리또가 파트너십을 맺은 프로젝트 위주로 체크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가장 최근에 빗썸 그리고 업비트에 상장된 뮤, 페페, 모카버스, 봉크 코인들을 봐보면 브리또 트위터에서 현재 코인들의 홍보를 상장 이전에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브리또와 파트너십을 맺은 프로젝트는 추후에 빗썸 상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브리또 파트너십을 체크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브리또 파트너십 부분에서 조금 오래된 프로젝트랑 파트너십을 맺은 프로젝트들도 있고, 반면에 신규 프로젝트랑 파트너십을 맺은 경우도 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가장 최근에 이즈미랑 브리또랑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이즈미는 상장된 지 조금 된 코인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브리또는 포트쓰리랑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여기서 포트쓰리는 올해 상장된 신규 코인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오래된 프로젝트 코인보다 신규 프로젝트 코인이 추후에 빗썸 상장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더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신규 프로젝트 파트너십 위주로 체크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코인 투자할 때 이런 식으로 브리또 플랫폼을 활용할 수도 있다는 거를 알면 좋겠다는 거죠. 여기까지 제가 빗썸 상장 재료가 있는 알트코인을 체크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 거래 상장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업비트, 비티씨 마켓에서 원화 상장은 아주 가끔 하고 있기 때문에 원화 상장 시기를 예측하는 건 어렵습니다. 그래서 상장 시기를 예측하는 건 어렵지만 다만 특정 종목이 언젠가는 원화 상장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거를 확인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자면 저는 업비트 트위터에서 팔로잉 리스트를 확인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업비트 팔로잉 리스트에 삼십 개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여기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전부 업비트 원화 상장된 종목이고 아직 삼십 퍼센트 정도는 업비트 원화 상장을 못한 종목들입니다. 솔직히 팔로잉 리스트에 있는 프로젝트가 무조건 원화 상장을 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업비트 팔로잉 리스트에 있는 코인 칠십 퍼센트 이상이 원화 상장이 된 종목들이고 현재 원화 마켓에 없는 코인들도 언젠가는 원화 상장을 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팔로잉 리스트를 체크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업비트 상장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체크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빗썸이나 바이낸스에 상장이 됐는데 아직 업비트에 상장 안 된 종목들은 추후에 업비트 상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체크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말해서 옵티미즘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 비슷하게 상장이 됐지만 아직까지는 업비트에 상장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옵티미즘은 나중에 업비트 상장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상장 가능 여부를 체크를 하면 좋죠. 여기까지 제 기준으로 빗썸과 업비트에서 상장 가능성이 있는 알트코인들을 선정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려봤는데 추가적으로 국내 거래소 알트코인 상장 여부를 체크할 때 현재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인 만큼 이천이십사 년 바이낸스 launchpool 종목들을 확인하면 좋습니다. 제가 바이낸스 launchpool 종목을 체크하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작년 말 국내 거래소에 상장된 종목들 중에서 바이낸스 launchpool 종목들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거래소에서 신규 종목을 상장을 계속하게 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바이낸스 launchpool 출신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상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빗썸의 업비트 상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찾을 때 코인원 상장 여부도 체크를 하면 좋은데요. 왜냐하면 코인원은 작년부터 근본 있는 신규 알트코인들을 가장 먼저 상장시키는 거래소를 키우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올해 일 분기 코인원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백십이 퍼센트 증가하면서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코인원이 국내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시키려고 비전이 있는 신규 코인들을 국내 거래소에서 가장 먼저 상장을 시키고 있어서 올해 코인원에 상장된 신규 프로젝트 코인들은 시간이 지나면 업비트나 빗썸 상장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코인원 신규 상장 종목을 참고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코인원 신규 상장 종목을 어떤 식으로 체크하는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일단 가장 최근에 코인원에 몽코인이 상장이 됐는데 몽코인은 커도 튼튼하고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빗썸 또는 업비트의 상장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겠다. 대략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코인원에 상장된 종목을 체크하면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다양한 접근 방식으로 상장 가능성 여부를 체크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런 방식으로 국내 거래소 상장 가능 여부를 체크하기 때문에 이것만 알아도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부분은 절대 투자에 있어서 정답은 아니고 그냥 알트코인 국내 상장 가능성 여부를 확인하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업비트에서 최근 상장을 많이 하는 걸 보면 단기간 신규 상장 메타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상장 메타가 안 찾아와도 오늘 영상 내용을 참고하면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된다는 걸 알면 좋겠는데요. 그리고 현재 내용들에 대한 간략한 정리를 해놓은 자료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유튜브 특성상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디테일한 부분을 알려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화면에 나오는 공일공 팔삼이공 이이사공 위 번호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모든 분들에게 최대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현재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고 제가 정보를 공유할 때 유료방 업자, 광고업자들은 모두 걸러가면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조금이라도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채널 펀코인 그리고 별빛코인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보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에 펀코인, 별빛코인 검색하셔서 들어오신 다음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들 여러분들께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지속되는 경기 침체와 인플레이션 등으로 인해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이 여러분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게끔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